컵 끝에 남은 한약 한 모금이 박진석의 심장을 딱 한 번 비틀었습니다. 아무 일 아니라고 넘길 수도 있었는데요. 그날따라 박진석은 왼쪽 종아리가 유난히 뻣뻣했습니다. 밤새 쥐가 나서 깼고 아침엔 심장이 한 박자씩 비는 느낌이 불쑥불쑥 올라왔습니다. 박진석은 대수롭지 않게 웃어넘기려 했는데요. 식탁 위에 깔끔하게 줄 세워진 두 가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침에 먹는 혈압약 한 알, 그리고 전날 밤부터 꾸준히 마시라는 따뜻한 한약팩이었죠. 박영란은 그 장면을 보면서 마음이 묘하게 서늘해졌습니다. 얼마 전에 고성희가 한약을 정성스럽게 다리던 날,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거든요. 아빠 어지러우시면 오늘은 차 운전하지 마세요. 박영라가 슬쩍 말했는데요. 박진석은 손사래를 쳤습니다. 이 나이에 피곤할 수도 있지. 괜찮다. 그렇게 웃으며 한약을 또 한 모금 넘겼습니다. 점심 무렵 이상 신호가 더 분명해졌습니다. 박진석은 회의 도중 갑자기 머리가 핑 도는 걸 느꼈고요. 손끝이 살짝 저리면서 심장이 툭 하고 비는 느낌이 이어졌습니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라 내색하지 않으려 했는데 사소한 말에도 숨이 짧게 차오르는 게 본인도 알 수 있을 만큼 뚜렷했어요. 회의가 끝나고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종아리에 다시 쥐가 확 올라왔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쥐가 자주 나지? 박진석이 중얼이자 비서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물었습니다. 회장님, 병원 한번 다녀오시죠? 박진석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대신 물을 크게 마셨고 저녁쯤엔 좀 나아지겠지 하면서 버텼습니다. 그 시각 박영란은 싱크대 옆에 놓인 한약 봉투를 다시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스티커에 적힌 취침 전 1팩 표시, 그리고 탕전 메모에 작은 글씨로 적힌 감초. 머릿속에서 이상하게 걸렸습니다. 박진석은 최근 검진에서 초기 고혈압 판정을 받았고 지금은 이뇨제가 조금 섞인 혈압약을 소량 쓰는 중이었거든요. 감초가 많이 들어간 한약을 그 약이랑 같이 마시면. 박영라가 혀끝을 깨물었습니다. 말이 길어지면 아빠가 더 피곤해질 거라 생각했어요. 대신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박진석은 계단을 내려오다 손잡이를 꽉 붙잡았습니다. 어지럽네. 농담처럼 말했는데요. 발끝에 힘이 잘 안 들어가는 느낌이 났습니다. 고성희는 재빨리 물컵과 한약을 내밀었습니다. 오늘은 꼭 챙겨 드세요. 회의가 많으셨잖아요. 그때 박영라가 가볍게 가로막았습니다. 아빠, 오늘은 이건 쉬어가요. 숨이 가쁜데 더 무리하면 안 돼요. 고성희가 미소를 참으며 말했습니다. 고양이야, 건강해지시라고 내가 다린 건데. 말은 부드러웠는데 눈빛은 꼭 정답을 강요하는 선생 같았습니다. 박영란은 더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아빠, 지금 병원 가요. 제가 운전할게요. 박진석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큰일 아니야. 그런데도 손등에서 식은땀이 돌고 있었고 종아리 근육은 자꾸만 경련이 올라왔습니다. 결국 박진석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잠깐만 다녀오자.
응급실에서는 생각보다 빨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가 검사지를 보며 차분히 말했습니다. 칼륨이 꽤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쥐가 자주 나고 심장이 덜컥거리는 느낌이 올 수 있어요. 혈압약에 이뇨제가 조금 들어가 있으면 이런 증상이 더 잘 생길 수 있고요. 혹시 감초 들어간 한약 요즘 드세요? 박영라가 먼저 대답했습니다. 네, 저녁마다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당분간 한약은 끊고 혈압약도 이뇨제 빠진 걸로 바꾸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수액으로 보충하고 상태 봐서 귀가하셔도 됩니다. 말은 어렵지 않았지만 내용은 분명했습니다. 지금 이 조합 위험합니다. 박영라는 그 한 문장만 머릿속에 남겼습니다. 박진석은 침대에 기대 앉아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아빠는 엄마가 챙겨주는 건 늘 고마웠어. 낮게 깔린 목소리였죠. 박영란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요. 근데 오늘만큼은 아니었잖아요. 응급실 문을 나오는 순간 박영란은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긴장이 빠져나가자 다리가 조금 후들거렸는데요. 그때 복도 끝에서 이지환이 종이컵 두 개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영라야, 이거 따뜻한 물이야. 긴장되고 신경 많이 쓰였지. 한숨 돌려. 이지환이 손같이 말했는데요. 박영란은 말 대신 컵을 받아들었습니다. 아빠는? 수액 조금 더 맞고 나오신대. 둘은 대기의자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말이 길면 괜히 더 무거워질 것 같아서 둘 다 천천히 종이컵을 굴렸습니다. 영라야. 이지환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너 안 흔들렸어. 멋있었어. 박영란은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웃었습니다. 흔들렸지. 근데 오늘은 내가 멈추면 안 되는 날이었어. 맞아. 네가 멈추면 누가 하겠어. 오빠. 박영란은 조금 망설이다가 종이컵을 두 손으로 꼭 쥐었습니다. 우리 그날 엄마한테 들켰던 키스 장면 리허설 있잖아. 그거 그냥 웹툰 속 장면으로 남기자. 당분간은. 이지환이 웃었습니다. 좋아. 대신 설정 하나만 바꾸자. 뭔데? 히어로는 싸움 구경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직접 판을 뒤집는 사람. 오늘 너처럼. 박영란은 웃다가 갑자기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그 말 저장이야. 이미 저장. 즐겨찾기. 이지환은 가볍게 농담을 던졌고 박영란은 숨이 풀리듯 웃었습니다. 잠시 뒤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박영라에게서 아까 찍은 사진들이 채팅방으로 모였습니다. 한약 스티커, 응급실 메모, 대기 안내판 조각. 파일명을 보더니 이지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기록이고 기록은 너 편이야. 박영란은 짧게 답했습니다. 내가 틀렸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오늘은 아니었어. 그럼 내 역할은 더 분명해지지. 오빠 역할?
어, 네가 앞에서 말하면 나는 뒤에서 길 막는 사람. 필요하면 내 이름으로 민원도 넣고. 괜찮겠어? 이지환은 진심 어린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난 네 편이야. 공식적으로든 비공식적으로든. 영라와 지환의 대화가 오가던 중 박진석이 간호사와 함께 나왔습니다. 아빠 이제 좀 괜찮아요? 그래, 이제 집으로 가자. 목소리가 전보다 편안했는데요. 그래도 아직 어지럼증의 그림자가 살짝 남아 있었습니다. 이지환이 자연스럽게 다가가 외투를 건넸습니다. 바람이 차갑습니다. 어서 차 안으로 가시죠, 회장님. 박진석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고맙네. 짧은 인사였지만 눈빛에는 감사가 또렷했습니다. 귀가하는 차 안에서 박영란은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아빠, 이거 그냥 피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박진석이 옆을 봤습니다. 말해봐. 박영란은 숨을 고르고 그동안 모아둔 폴더를 조심히 열었습니다. 병원 카페에서 정리해둔 사진들, 병실 출입 기록의 빈칸, 병원비 결제 알림의 이상한 시간대. 우진 오빠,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고요. 간 이식 준비 중이에요. 그런데 엄마가 아빠에게 이걸 숨겼어요. 박진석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우진이가? 네, 저랑 지환 오빠가 확인했어요. 차트는 깊게 못 봤지만 간 이식 대기 흐름이 분명했고요. 보호자 통보가 엄마 쪽으로만 도는 것 같았어요. 박영란은 말을 고르며 덧붙였습니다. 아빠가 아셔야 할 일 같아서요. 오늘 한약건도 그렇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중요한 일은 돌려 말하지 않으려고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고성희가 현관으로 나왔습니다. 병원은 왜 말끝이 올라갔지만 표정은 단번에 내려앉았습니다. 박진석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당분간 한약은 그만하자. 의사 말이 그러더군. 고성희는 놀란 기색을 감추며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그럴 수 있죠. 체질에 안 맞으면 잠깐 쉬어야 하니까요. 그때 박영라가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엄마 아빠는 오늘 심장이 위험할 뻔했어요. 그리고 우진 오빠 이야기 이제 아빠가 알아야 해요. 고성희의 미간이 아주 조금, 그러나 확실히 찌푸려졌습니다. 아직 확정도 안 된 일인데 왜 불필요한 걱정을. 박영라가 말을 잘랐습니다. 확정이든 아니든 사람 목숨이 걸린 일은 숨길 이유가 없어요. 최소한 아빠에겐. 박진석은 두 사람 사이를 번갈아 보다가 아주 낮게 물었습니다. 우진이는 지금 어디까지 진행 중이지? 고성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검사만 보고 있어요. 그 단호함이 오히려 이상했습니다. 박영란은 조용히 한 장의 사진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보호자 통보 완료 표시가 찍힌 내부 안내문 조각이었습니다. 검사만 보면 이 표시는 안 떠요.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박진석은 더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휴대폰을 꺼내 병원 쪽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짧은 통화였는데요. 전화를 끊자마자 박진석의 입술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내일 아침 내가 직접 간다. 고성희가 급히 붙잡았습니다. 당신 오늘은 쉬어요. 괜히 오해만 키워요. 박진석은 고개를 저으며 단호히 말했습니다. 오늘은 쉬면 안 될 것 같아. 그날 밤 박영라는 자신의 방에서 서랍을 한 번 더 정리했습니다. 한약봉투 스티커 사진, 탕전 메모 사진, 응급실 검사 결과, 그리고 우진의 병원 동선이 적힌 손글씨 메모. 이걸 왜 내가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잠깐 스쳤지만 금세 사라졌습니다. 지켜야 할 사람이 눈앞에 있으니까요. 아빠의 심장, 그리고 우진의 수술. 둘 다 오늘에 묶여 있었습니다. 한편 고성희는 조용히 베란다에 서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그 건은 일단 잠깐 멈춰주세요. 내일까지. 목소리는 낮고 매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건 내가 정리할게요. 전화를 끊고 돌아서던 순간 문틈에 서 있던 박영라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눈빛이 말을 했습니다. 이번엔 내가 멈추지 않는다. 다음 날 박진석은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 정장을 걸쳤습니다. 아침 혈압을 재보니 그나마 어제보다 숫자가 내려가 있었습니다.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고 약을 확인한 뒤 한약 봉투를 서랍 깊숙이 넣었습니다. 오늘은 내가 확인한다. 스스로에게 말하듯 중얼거렸습니다. 병원에 도착하여 복도 끝에서 간호사가 다가와 정중히 인사를 했고 안내가 빠르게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걸림돌이 나왔습니다. 원무과 직원이 보호자 확인을 이유로 문서를 내밀며 통보 대상이 이미 지정되어 있다는 말을 했거든요. 박진석은 더 이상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통보 대상, 오늘부터 바뀝니다. 나는 이 집의 가장입니다. 그리고 어제 내 가족을 살리려고 병원에 왔습니다. 그러니 절차를 내게도 설명하세요. 목소리는 높지 않았는데 묵직했습니다. 그 순간 고성희가 병원 복도 끝에 나타났습니다. 예고 없이 도착한 얼굴이었는데요. 놀란 기색을 아주 짧게만 드러내고 바로 미소를 올렸습니다. 당신이 여기까지 올 일은 아니죠. 아주 부드럽게 말했지만 돌아가자라는 뜻이 또렷하게 섞여 있었어요. 박영라는 그 미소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엄마는 이번에도 말로 이기려 한다. 그래서 말 대신 파일을 내밀었습니다. 응급실 검사 결과 맨 앞장에 형광펜으로 그어둔 문장을 딱 보여줬습니다. 한약 중단, 약 조정 필요, 심장 위험. 짧은 침묵 뒤 박진석이 고개를 돌려 말했습니다. 영라 말이 맞아. 그래서 오늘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겠어. 고성희의 손끝이 아주 잠깐 떨렸습니다. 당신, 나를 못 믿는 거예요? 박진석은 대답 대신 복도 끝을 가리켰습니다.
지금은 우진이만 생각하자. 그날 병원에서 모든 게 다 풀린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막힘도 생겼습니다. 우진의 상태에 대한 설명은 조심스러웠고 수술 대기 흐름에 대한 정보는 똑부러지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해진 게 하나 있었습니다. 이제 숨길 수 없다. 박진석은 더 이상 고성희를 믿지 않았고 박영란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걷자 병원 복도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누군가는 불편해졌고 누군가는 안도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박진석이 말했습니다. 영라야. 네 아빠. 오늘부터 내 몸에 들어가는 것 네가 확인해라. 그리고 우진이 건 나도 같이 보겠다. 박영란은 짧게 웃었습니다. 약속하셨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니 식탁 위에 또 한약팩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번엔 누구도 손대지 않았습니다. 고요가 길게 흘렀고 마지막으로 박진석이 팩을 서랍 안 가장 깊숙한 곳에 밀어넣었습니다. 이건 여기까지. 그 말은 한약에만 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숨김, 침묵, 미루기, 그 모든 것에게 하는 말이었죠. 그날 밤 고성희는 휴대폰을 오래 붙잡고 있었습니다. 메시지를 쓰다 지우고 지우다 다시 쓰는 시간이 길었습니다. 마지막엔 아무 말도 보내지 못했습니다. 대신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았는데요. 그 눈빛은 처음 보는 것이었습니다. 밀어붙이던 힘이 꺾인 눈빛, 그리고 처음으로 질 수도 있다고 인정하는 눈빛이었어요. 다음 회가 어떻게 흐를지는 아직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박영라가 오늘 만든 균열, 아빠의 생명을 지키겠다는 단순하고 강한 결심. 그 균열이 집안의 오래된 비밀까지 비집고 들어갈 겁니다. 우진의 수술 문제, 보호자 통보의 이상한 흐름, 그리고 그 뒤에 서 있는 사람들의 진짜 의도. 한 모금의 보양이 시작한 일은 이제 더 이상 보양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싸움이 시작된 거였습니다.